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가다윤 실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네, 네.
실장님, 저희는 오늘 어디에 나와 있나요?
저희는 오늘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습니다.
야당동이요.
네.
네, 이곳의 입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오늘 나온 곳의 입지는 야당역 도보 십 분 거리에 그 옆으로는 야당 프라자 상권, 또 운정 호수공원, 추후 완공될 스타필드 빌리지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한 좋은 입지에 있는 곳으로 나왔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뭐 입지는요, 두말하면 입 아파요.
네.
네, 검증이 다 끝났고.
네. 네.
자, 오늘의 집 구조는 어떻게 됩니까?
네, 구조는 세 개동 스물네 세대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야외 테라스가 있는 사십이 평형의 복층 구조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laughs> 네.
여기가 집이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음.
예뻐요.
네, 이뻐요.
네, 보기에는 되게 예쁘고요.
그리고 여긴 특히나 뷰 맛집이에요.
네. 아, view가 진짜 맛집입니다.
네.
정말.
반했잖아요.
<laughs> 그러면 여기 분양가 어떻게 돼요?
<laughs> 네, 분양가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금액에 나왔어요.
네.
무려 복층 구조가 이억 후반대로 나왔고요.
네? 얼마요?
이억 후반대요.
이억 후반이요?
네.
우와, 진짜 대박이네요.
그쵸. 너무 좋죠.
네. 그럼 입주금이 어떻게 돼요?
네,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생애 최초이신 분들은 삼천만 원이면 가능하세요.
네.
하지만 개인 간의 소득과 신용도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유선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당동 일대에서 가장 저렴한 정말 최저가 복층인데요.
네. 네.
아, 집 내부가 너무 궁금합니다.
네. 네.
실장님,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전실 공간입니다.
네.
우측으로 키 큰 신발장 세 칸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또 아래는 띄움 시공으로 데일리 슈즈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안쪽에 중문은 스윙도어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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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큰 걸로 잘 달려 있네요.
그쵸?
네.
저희 바로 안방으로 가볼게요.
네. 네.
네, 여기는 안방인데요.
어, 안방 되게 예쁘고 넓기도 넓네요.
그쵸?
네.
위쪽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밖에 view가 너무 좋지 않아요?
아, view가 아주 끝내줍니다.
음. 그리고 시스템 창으로 단열도 너무 좋아요.
네.
네, 일단 위로 엘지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고요.
아, 네, 네.
네, 바로 저희 안방 욕실 가볼게요.
네. 네.
여기 안방 욕실인데요.
네.
욕실 사이즈 넓죠?
네. 어, 괜찮은데 여기까지 있죠?
음, 네, 그쵸.
아, 그렇죠. 네.
여기 도기 배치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아, 네.
한쪽으로는 수납장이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여기 안쪽은 샤워 공간인데 샤워 파티션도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네. 네.
한쪽으로는 그리고 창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laughs> 샤워할 때 좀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여기다가는 그냥 버티컬 같은 거 하나, 응.
네. 네. 여기 위쪽에 커튼 박스 형식으로 여기 달 수 있게끔 공간을 해놨거든요.
어, 네, 맞아요. 어, 하나 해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여기는 다른 것보다는 가성비 일단 너무 좋고, 일단 view 맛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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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가 너무 맛집이죠.
음. 이쪽 공간은 거실인데요.
와, 진짜 넓다.
그쵸?
네.
거디, 거실 사이즈 진짜 좋아요.
와.
근데 여기는 일단 이 창 쪽이 하이라이트예요.
네. 네. 아우, 이 view가요.
그쵸? 너무 예술이죠.
이 황룡산 view부터 저 고급주택 타운하우스 단지 view까지 이렇게.
음. 네.
아, 너무 좋네요.
그쵸. 이런 view는 아무 데서나 보실 수 없어요.
네. 네. 맞아요.
음.
네.
일단 거실에도 이렇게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고요.
네. 아, 네. 네.
여기는 비디오폰, 이거는 통화 온도 조절기예요.
네. 네. 네.
네. 이쪽 공간은 거실이 워낙 넓잖아요.
네. 네. 네.
나눠가지고 한쪽으로는 소파 놓고 한쪽으로는 지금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식탁 놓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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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완전 괜찮네요.
바로 이쪽엔 주방인데요.
아, 주방.
네, 주방도 분위기가 너무 좀 유럽풍의 분위기 나지 않아요?
네. 네. 네, 네.
일단 바닥 타일이 되게 특이하죠.
네.
네, <laughs> 이뻐.
네. 다 이태리 제품이긴 합니다.
네, 맞아요.
네.
여기 wide sink bowl 되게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네. 네.
이쪽으로는 전기 콘센트가 되어 있어서 소형 가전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 한샘 하이라이트 삼 구 잘 되어 있고 후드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네. 아, 네.
또 여기 식기세척기, 이건 무상 옵션 들어가요.
어, 네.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냉장고 자리 맞춤장 잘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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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도 잘 나와 있고, 어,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어, 아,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
네. 오.
네.
어, 여기 오른쪽에도 좀 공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는, 네, 여기는 뭐 청소기나 뭐 이런 거 놓고, 어, 쓰셔도 좋을 것 같고, 네, 이쪽은 워시타워 딱 이쪽에 놓고 쓰시면은 좋을 것 같죠.
콘센트도 있고요. 네. 네. 아, 너무 좋다. 어우, 딱인데요? 네. 네. 아, 그러네요. 네.
네.
배수관 빠져 있고요.
네, 환기창도 잘 나와 있어서, 네, 습기, 결로 곰팡이 예방에 너무 좋고, 여기는 보일러가 이렇게 안쪽으로, 네, 되어 있어서 소음 걱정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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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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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방화문으로 소음 안 들리게끔 잘 되어 있네요.
음, 네, 맞아요.
네.
이 공간도 이렇게, 네, 네네.
어, 저거 한번 비춰봐 줄게요. 또 이 계단 밑에 공간도 이렇게 또 쓰셔라고 되어 있죠?
네, 맞아요.
어, 괜찮네요.
음. 네, 깔끔하게 문도 달아놓았고.
네네.
네, 여기는 복층 계단인데요.
네.
네, 손잡이 되게 잘 되어 있죠.
어, 그래도 복층 계단이 아주 튼튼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폭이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이렇게 경사가 완만해요.
원목으로. 네. 네네.
그래서 안전하게 손잡이 잡고 올라가실 수 있어요.
네. 아, 괜찮네요. 네.
네, 저희 복층에서 만날게요.
네.
네. 네, 여기는 복층 공간입니다.
네.
네, 바로 이 안쪽으로 오시면은 여기는 복층 첫 번째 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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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 사이즈 좋네요.
그쵸? 사이즈 진짜 좋아요.
네, 네. 오.
그리고 창도 크게 나와가지고 네, 개방감 너무 좋고요.
진짜요? 네.
네, 위쪽 사이즈 참고해주세요.
네.
네, 다음 저희 복층 욕실로 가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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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복층 욕실인데요.
네.
사이즈 괜찮죠?
어, 사이즈 좋아요.
일단 길이가 되게 길어요.
네, 길이가 길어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팀장님?
네. 네, 네.
이 위에가 <laughs> 이렇게 뻥 뚫렸어요.
우와.
<laughs> 하늘을 보면서 샤워를 하실 수 있어요.
<laughs> 네. 아, 여기 진짜 그거다.
<laughs> 어, 네, 맞아요.
감성이 있는 집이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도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샤워 공간도 충분히 넓어서 네, 샤워 충분히 가능하고 도기 배치도 깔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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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이 정도면 괜찮죠. 얼마라고요?
여기 이억 후반이요.
이억 후반이요?
음, 이억 후반의 복층이 이렇게 있네요.
<laughs> 네. 네. 아, 네.
<laughs> 여기 두 번째 방이에요.
네.
두 번째 방도 창이 크게 나와 있는데 이 앞으로 음.
네. 네. 여기는 진짜 최대한 이게 view랑 이 감성이랑 이런 걸 다 살려놨네요.
네. 네. 네.
네.
그런 거 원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딱이죠.
네. 네, 딱이에요.
음.
네.
여기는
네.
복층 테라스 공간이에요.
아. 우와.
네.
테라스가 진짜 너무 좋아요.
네, 테라스도 진짜 넓죠.
우와.
아쉽게도 근데 테라스에는 전기랑 수도가 없긴 한데 이 앞에 방이잖아요.
네. 네. 네, 네.
여기에서 전기 바로 여기.
네.
전기 보이시죠?
어디요?
여기.
아, 거기에 유선, 유선단자랑 콘센트 있는 거 제가 아까 봤어요.
네. 네. 있어서 네, 전기 여기서 끌어다 쓰면 되고 화장실도 가까워서 네, 물 쓰실 일 있으면은 수도 끌어다 쓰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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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단 여기가 봐봐요.
네.
여기 view가 야당, 야당동에 네.
네. 저기 보시면 여기가 운정역. 운정역부터 여기 프라자 상권을 지나서 여기 야당역까지 다 보입니다.
네.
와.
저기 황룡산까지 다 보이죠.
황룡산까지 view가 다 뚫려 있어요.
음. 네. 여기는 야당동의 모든 것을 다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view 좋은 곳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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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복층이 이억 후반대 아주 가성비 좋게 잘 나왔고요.
네. 뭐 신혼부부이거나 일 인 거주이거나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거나 하지만 비용은 조금 적게 드리고 싶거나, 근데 나는 집을 좀 꾸밀 줄 안다, 뭐 기타 등등, 예, 그런 분들이 오시면 돼요.
음. 네. 맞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음.
어차피 요거 하나 아닙니까?
그쵸, 맞아요.
이거 한 세대죠, 마지막.
네.
예.
마지막 한 세대고요. 네. 서둘러 연락 주시고요. 오늘의 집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